안녕하세요, 저는 꾹티비의 꾸골입니다. 일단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 초 동안 눌러주시고요. 일, 이, 오늘의 부담돌이! 내가 만약 선택받은 영웅이었다면 난 한다. 괄호 안에 센스있고 재미있는 답변을 남겨주세요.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발사 준비 슝! 어떤 비행기가 멀리 날아갈까? 비행기 발사대입니다. 자, 오늘은 비행기 발사대 Electric Plane Launcher를 가지고 아주 야물딱지게 후비적 후비적 사부적. 어, 근데 발음 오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Electric Plane Launcher. 어, 아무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여러분들 포엠 장난감 또 들고 왔습니다. 어, 첫 번째로 포엠 장난감 어떤 거 만들어 봤었죠? 어, 낙서 로봇을 만들었었죠? 완전 빠릅니다. 달려 두두링! 달려 두두링! 두두링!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떤 걸 만들었었습니까? 청소 로봇이었습니다. 그렇지! 저거 뒤로 움직여 얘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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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쓰레기 치운다. 옳지. 오. 어, 두 제품 다 정말 <laughs> 현실 세계에는 전혀 쓰잘데기가 없는 그런 제품이었죠. 어, 근데 오늘은 조금 실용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비행기 발사대라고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종이 비행기 접어보셨나요? 저는 그냥 실력자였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인가 그때 이제 종이 비행기를 접어가지고 저 옥상에서 그냥 날려 제꼈는데 그게 제가 스무 살 때인가 그때 이제 중국에서 발견됐다고 하더라고요. 거짓말쟁이. 죄송합니다. 아, 아무튼 그 비행종이, 아, 비행종이가 아니지, 어, 종이 비행기를 이제 손으로 안 날려도 됩니다. 이 로봇이 날려줄 거니까요. 헐, 완전 쓰잘데기 없어. 야! 어, 포엠 장난감이 조금 쓰잘데기 없긴 해도 그래도 만드는 재미는 그냥 꿀재미죠. 어, 그냥 꿀재미여서 오늘도 아주 기대가 많은데요. 아무튼 이 제품의 가격은 얼마냐? 가격은 한 만 팔천 원 정도, 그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쫙 한번 스캔해보고요. 그 다음에 비행종이를, 아, 비행종이 뭐야? 어, 종이 비행기를 접어가지고 실제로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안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구경해보도록 하죠. 후비 후비 후비고! 새 거를 뜯는 이 맛 아주 꿀맛입니다. <laughs> 자, 시원하게 개봉박두! 와우. 자, 안에는 이렇게 판때기와, 오, 모터가 이번에 두 개나 달렸네요. 쌍모터, 어, 쌍모터와 뭐 여러가지 재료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징그럽게 영어가 많이 적혀있는 어, 뭐 주의사항 같은 게 적혀있는 쓰레기 종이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아주 이렇게 컬러풀하지 못한 어, 흑백의 <laughs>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주 신나게 깔끔하게 사박하게 빠르게 만들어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출출출 출발!
자, 이렇게 비행기 발사대 완성되었습니다. 음, 박스의 그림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뭐 멋있거나 뭐 그렇진 않고요. 우와, 개멋있당. 나가. 어, 근데 만드는데 꽤 오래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한 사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됐는데, 어, 왜 그랬냐면 이번에는 이런 전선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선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이거를 잘못 꽂게 되면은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 전선이 하나 끊어졌었어요. <laughs> 어, 극혐이었습니다. 아주 껄끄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완성시켰네요. 일단 가까이서 살짝 보시면은 일단 앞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어, 앞부분이 뭔가 사람 모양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어, 뭔가 로봇 모양처럼 생겼습니다. 이쪽이 눈, 그 다음에 이쪽이 코처럼 생겼네요. 그리고 맞박에 점까지 <laughs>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 고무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다 비행기를 꽂게 되면 이제 고무가 비행기를 싹 밀어가지고 슉 앞으로 나가는 거죠. 어, 그렇게 원리가 되어 있고요. 요 밑에는 이렇게 모터 두 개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밑에 부분에는 뭐 따로 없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을 보시면 모터에다가 이렇게 전선, 어, 빨간색과 흰색 전선으로 이렇게 이어져가지고 이게 스위치예요. 이걸 켜게 되면은 이제 이 모터가 돌면서 고무까지 함께 도는 거죠. 어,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긴 다리가 있고요. 요 밑에는 짧은 다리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간단히 생겼는데 조금 헤매게 되면은 조금 오래 걸린다는 점 자, 일단 시험 가동하기 전에 비행기부터 접어줘야 되겠죠.
참고하세요.
어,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사억 이천이백육십육만 칠천이백구십구 가지의 비행기를 접을 줄 알지만 죄송합니다. <laughs> 어, 별로 못 접습니다. 어, 아무튼 기본 비행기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지요. 아, 일단 요 김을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 어, 먹다 남은 김 일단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끝에 맞춰가지고 삼각형으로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날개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반대쪽 날개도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엄청 빠르게 생겼죠? 살벌하게 생겼습니다. 스피드가 한 약 종이 비행기에도 불구하고 한 칠백 킬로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스피드가 아주 빨라 보이는데요. 거짓말쟁이. 근데 여러분들 안에 이렇게 스티로폼 같은 게 이런 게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들어있는 이유가 이걸 하나를 떼가지고 이 비행기 뒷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비행기가 얇잖아요. 얇은데 여기 보시면 고무 요 사이가 이렇게 넓습니다. 넓어가지고 어, 이걸 붙여줌으로써 이제 여기에 이 스티로폼이 걸리는 거죠. 걸려서 푹 이게 나갈 수가 있는 어, 그런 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스티로폼이 꼭 필요합니다. 안 그러면은 잘 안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험 가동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들어갑니다. 자, 일단 요 사이에다가 어, 비행기를 꽂아주시고요. 오, 까만 비행기라 상당히 멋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스위치 보이시죠? 어, 스위치를 on 시켜주면 나가는 겁니다. 쓰리, 투, 원, go!
뭐야 여러분, 왜 이거 뒤로 나가죠? <laughs> 쓰리, 투, 원. <laughs> 와, 전선 잘못 연결했습니다 여러분들. 전선 잘못 연결해갖고 거꾸로 나가. 어떡해. 아, 아. 망했다. 당황하지 말고 바꿔 껴주면 되죠 여러분들. 자, 바꿔 껴줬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제 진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부러 장난친 거였고요. 음, 그렇게 믿고 싶을 뿐이고요. <laughs> 자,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쓰리, 투, 원, 고! 오, 어, 나가긴 나가네. 어, 스피드가 근데 굉장히 빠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빨리 돌 때 넣어야 되겠네. 그래야 세지 않을까요 파워가? 오! 거의 총알입니다 여러분들. 오, 괜찮 괜찮하고요. Oh my God. 자, 그럼 지금부터 밖에서 한번 날려보도록 할 텐데 어, 선수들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 선수, 방금 만들었던 까만색 비행기입니다. 이거는 기, 그냥 기본 비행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소두 비행기입니다. 어, 머리가 상당히 조그맣죠? <laughs> 어, 딱 봐도 머리가 상당히 조그만데 이 보라색 비행기. 그 다음에 세 번째, 요즘 트렌드에 맞춘 아주 깐진하게 생긴 세련된 비행기입니다. 아주 분홍색으로 돼가지고 상당히 멋있죠? 그 다음 네 번째 비행기, 미래형 비행기입니다. 네모난 비행기죠. <laughs> 어, 그냥 쓰레기 비행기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 다섯 번째 비행기, 꾸고리 비행기입니다. <laughs> 어, 이 친구는 이렇게 벌려주게 되면 이렇게 입도 벌리는 꾸고리 비행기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으로는 어, 우승 후보가 아닐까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친구는 날리게 되면 그냥 날아가지고 저기 멀리 가버릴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 다섯 친구의 비행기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선수 까만 비행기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전원 켜주시고요. 자, 어디까지 날아갈지. 오, 살벌한 음. 자, 가라. 오, 어, 저기까지밖에 못 날아가고요.
애기.
쓰레기였고요. 자, 두 번째 분홍색 비행기 가라. <laughs> 더 쓰레기였고요. 자, 세 번째 보라색 비행기 가라. 아! 엄청난 쓰레기였고요. <laughs> 어, 근데 바람이 도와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보라색이 더 앞으로 갔습니다. 자, 그 다음 미래형 쓰레기 비행기 갑니다. 출발! 오! <laughs> 저것도 쓰레기였고요. 자, 마지막 기대주죠. 어, 꾸고리 비행기입니다 여러분들. 자유를 찾아 날아가. 겁나 쓰레기였습니다. 자, 경기 결과는 일단 기본 비행기가 일 등을 했습니다. 조금 바람이 조금 도와주긴 했지만 어, 그래도 일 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거였지? 어, 뭐 순위 매길 필요 없이 나머지는 그냥 다 쓰레기였네요. <laughs> 갖다 버리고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알겠지만 비행기는 상당히 잘 날려줍니다. 어, 근데 어, 비행기를 잘 접어야 어, 멀리 나간다는 점, 그리고 비행기는 역시 기본 비행기가 짱이라는 점.
아무튼 비행기 발사대 짜란! 자, 최종적으로 오늘 이렇게 비행기 발사대를 가지고 아주 야물딱지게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비행기 경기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어, 비행기는 상당히 잘 날려줍니다. 근데 하지만 비행기를 잘 접어야 어, 비행기가 잘 나는 비행기여야 멀리 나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어, 만드는데 조금 어, 좀 애먹긴 했지만 그래도 꿀잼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 번씩 만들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어, 아무튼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오늘의 장난감 여기서 끝!